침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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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 후, 여왕님에게 이 보고서만 주면 돼. 식은 죽 먹기지. 그냥 경비 보고서잖아. 뭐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드디어 여왕님을 보다니 문제 없어. 음. <laughs> 내가 여왕님을 직접 보다니 너무 긴장돼. 긴장할 필요 없어. 난 위대한 샌즈라고. 긴장 같은 것에 이 샌즈가 질 성격이 아니지. 응? 누구지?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데.
오, 거기 안녕?
으! 아, 안녕하세요, 여왕님.
괜찮니? 내가 놀라게 했다면 정말 미안하구나.
그, 괜찮아요. 별로 안 놀랐어요. 그렇게 별로는 아니지만.
그거 참 다행이구나. 내가 뭐 도와줄 거라도 있니?
아, 맞다. 알피스 대장이 준 경비보고서를 드리려고 왔습니다, 여왕님.
설마 알피스가 또 너희 보고 경비 보고서를 쓰라고 했니? 이거 알피스랑 상담 좀 해야겠군. 음, 이걸 줘서 고맙구나, 샌즈.
여, 여, 여왕님께서 내 이름을 기억해 주셨어. 우와.
당연히 기억해야지. 내가 어떻게 널 잊을 수 있겠니?
우와, 여왕님이 내 이름을 기억해 주시다니.
그래서 말인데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있니?
아주 좋죠. 저 이제부터 왕실 근위병이 되려고 훈련을 하고 있어요.
그래, 알피스가 말해줬단다. 너를 지금 다시 보니 너무 좋구나. 들어와서 차 한잔 할 수 있니?
어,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나중에 알피스랑 훈련을 해서 왕실 근위병이 되기 위해선 훈련을 하루도 빠질 수 없거든요.
아, 그럼 나중에 시간이 될 때 차를 마시지 않을래? 그때 다시 왕궁으로 오면 되겠구나.
그럼 내일은 어떤가요? 요즘 알피스가 타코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어서요.
그거 좋은 생각이구나.
그럼 데이트인 건가요? 아, 아니, 데이트가 아니라...
<laughs> 괜찮단다. 내일 데이트해서 보자꾸나.
좋아요. 제 명예를 걸고 가장 맛있는 타코를 만들어 드릴게요. 그럼 내일 봐요, 여왕님.
음.
<laughs> 믿기지 않아. 내가 여왕님이랑 데이트한다. 승룡이 기모찌. 이쿠, 이쿠. 아주 기모찌한 타코들을 만들겠어. 얼른 팝한테 자랑해야지. 우와, 오늘은 내 인생 최고의 날이야.
아우, 목이 마르네. 물이나 마셔야지요.